허락도 받았습니다. 예. 다음은 또 멀리 부산에서 또 귀한 분, 귀한 학이 한 분 또 날아오셨습니다. 동래학춤 이수자이신 박소산 선생님께서 동네 학춤을 추시겠습니다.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예, 그 선생님의 준비 끝냈다고 역장 보고 얘기를 좀 더 하라네요. 이 무대는, 여러분들이 보신 무대는 여기 이제 무지개 사료집에서 주신 팔레트 6개 갖다 깔았고요. 예. <laughs> 우리 이렇게 삽니다. 예. 그냥 역장은 여기다 이제 마당에 펴놓고 지역 주민들이 와서 편하게 노시는 이런 마당이에요. 어디 뭐 이게 지원받고, 참 지원은 받았어요. 이게 면장님이 의자 150개 주셨어요. 그래서 의자도 이렇게 깔아놓고 이렇게 그냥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큰일 났어요. 역장댁이 오늘 저희 잔치한다고 찹쌀, 쑥 찹쌀 모찌 세대는 해서 대충 어른들은 때우겠는데 아이들 뭐 주지? 그래서 초콜릿 하나씩 주면 되지 뭐 몇 명 올까 한 열대 명 오겠지 했는데 너들 전부 몇 명이니? <laughs> 예, 그래서 초콜릿 하나씩은 다 돌리겠습니다. <laughs> 준비됐나요?